안녕하세요. 골프아나 장새별의 G라이브 골프아나 장새별입니다. 골프 방송 5년차의 골프 아나운서로서 골프를 사랑하지만 바쁜 여러분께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 읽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골프 뉴스와 함께합니다. 골프아나 장새별의 G라이브 9월 첫째 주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먼저 국내 소식입니다. 이정은 6가 시즌 세 번째 메이저 대회인 한화클래식 우승으로 우승 상금 3억 5천만 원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투어 사상 첫 6관왕에 오르며 강력한 인상을 남겼지만 올 시즌 우승이 없던 그는 우승 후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정은 6는 인터뷰에서 모든 메이저 대회가 그렇듯 어려운 세팅과 특유의 분위기로 고군분투했다. 승리가 확정될 때 눈물이 흘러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작년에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이번 시즌에 부담이 없지 않았는데 그 부담을 떨치지 못하고 나만의 플레이를 하지 못한 대회가 몇 개 있었다. 하지만 이번 대회의 부담감을 내려놓으니 나만의 플레이가 돌아온 것 같다라며 활짝 웃었습니다. 이정은 6는 우승을 하면 본인에게 주는 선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대회에서 노보기를 할 때는 콜라를 마시고 우승을 하면 라면을 먹겠다고 다짐했다. 드디어 오늘 맛있는 라면을 먹을 수 있게 됐다. 라면은 거의 2달 만에 먹는다고 미소를 지었는데요. 이정은 6는 LPGA 에비앙 챔피언십에 출전합니다. 남자 대회에서는 김태우가 DGB 대구 경북 오픈에서 우승하면서 KPGA 생애 첫 승을 이뤄냈습니다. 김태우는 아직 실감은 나지 않지만 우승을 하게 되어 기쁘다. 내 플레이에만 집중했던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한다고 우승 소감을 밝혔는데요. 이로써 2016년 KPGA 데뷔 후 42개 대회 출전 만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는 신지애가 골프5 레이디스 토너먼트에서 우승하며 연장 끝에 JLPGA 시즌 2승째, 개인 통산 52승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5월에 메이저인 살롱파스컵 이후 약 4개월 만에 시즌 2승으로 우승 상금 1,080만 엔, 한화로 1억 1천만 원을 획득했습니다. 이로써 시즌 상금 순위가 스즈키 아이와 안선주에 이어 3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번 신지애의 우승으로 올해 한국 선수들은 안선주의 4승을 포함해 JLPGA 투어 26개 대회에서 10승을 합작했습니다. 황아름이 2승, 이민영과 배희경이 각각 1승씩을 기록했습니다.
LPGA 소식입니다. 미국의 마리나 알렉스가 2013년 LPGA 투어 데뷔 후 캄비아 포틀랜드 클래식에서 생애 첫 승을 거뒀습니다. 그는 최종일 7언더파를 몰아치며 우승 상금 2억 2천만 원을 획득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다섯 번째 미국 우승에 힘을 보탰는데요. 이번 시즌 브리타니 린시컴, 제시카 코다, 미셸 리 그리고 애니박이 우승한 바 있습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라이브, 잠시 후 최혜진 선수의 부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우리나라 골프 국가대표 조아연이 9월 1일 아일랜드에서 끝난 제28회 월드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에서 개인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자 아마추어 월드랭킹 탑3가 모두 참가한 미국을 제치고 값진 결과를 이뤄냈습니다. 조아연은 중학교 3학년에 국가대표로 발탁돼 2015년부터 아마추어 자격으로 참가한 총 20개의 KLPGA, LPGA 투어 중에 17개 대회에서 컷 통과를 기록했습니다. 조아연은 경기 후에 이번 개인전 우승으로 KLPGA 정회원 자격이 주어진다고 들었다. 잘 준비해서 프로 무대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번 월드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에서 우리나라 팀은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미국이 20년 만에 금메달을, 일본은 2위였습니다. 2년마다 열리는 이 대회에서 한국은 2010년 이후 최강팀이었는데요. 한정은 등이 활약한 2010년, 그리고 김효주, 백규정, 김민선이 뛴 2012년, 최혜진 등이 참가했던 지난 2016년에는 우승을 했습니다. 2014년에 이어 이번에 다시 3위를 기록했는데요. 1964년 처음 열린 이 대회에서 금메달을 따면 에스피리토산토 트로피를 받습니다. 1958년 시작된 월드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 남자부 경기는 다음 주에 개최되고 여기서 금메달을 따면 아이젠하워 트로피를 수여받습니다. 올 시즌 KLPGA 데뷔 후 상금과 대상 포인트, 평균 타수 그리고 신인상 포인트 1위를 달리고 있는 최혜진이 지난 주말 대회에서 기권했습니다. 최혜진은 올 시즌 21개 대회 중 18개 대회에 참가했고 이번 대회까지 9개 연속 출전했습니다. 최혜진의 기권 사유는 왼쪽 발과 발목 사이 부분 근육의 피로 누적으로 인한 피로 골절입니다. 여기에 몸살로 인한 고열 증세도 있었습니다. 최혜진의 매니지먼트사인 YG스포츠의 한 관계자는 일단 병원에서 정밀 진단을 받은 뒤 다음 대회 출전 여부를 결정한다는 방침이다. 하지만 다음 대회를 건너뛰고 가급적 치료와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현재로선 더 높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 최혜진의 부상 정도에 따라 시즌 상금왕, 대상 등 개인 타이틀 경쟁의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간의 국내 골프 뉴스를 종합 정리해드리는 G라이브, 지금까지 골프아나 장새별이었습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늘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